네, 안녕하세요. 네오젠 과학학원에서 중학교 3학년 통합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박세진 강사입니다. 네, 지금부터 내신분석 리포트, 호곡중학교 3학년이죠. 2024학년도 2학기 기말고사 내신분석 리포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총평을 드리면 호곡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시험 난이도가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대부분의 일산 지역과 비슷한 난이도로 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다만 이제 제가 조금 꼼꼼히 분석을 해봤을 때 일단 한두 문제 정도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특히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물리 쪽에서 뒷부분에 이제 한두 문제가 조금 선생님께서 좀 신경을 많이 쓰셨고, 그 한두 문제만 조금 잘 넘어가게 되면은 문제를 이제 고득점을 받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었을 거다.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단원들의 비율을 보시게 되시면 일단 물리 쪽에 조금 치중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3단원이 대표적인 운동과 에너지라고 해서 대표적인 물리 파트고요. 그 다음에 이제 5, 6단원이죠. 에너지 전환과 보존에 대해서 일단 문제를 내셨어요. 그래서 그 두 문제를 합치게 되면은 이제 총 13문제 정도 나오게 되는데, 그렇게 많이 비중이 쏠려 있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5단원 생명 파트죠. 그래서 유전 쪽에 있는 이제 뭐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생식과 유전 파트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7단원이 이제 별과 우주인데 지구과학 파트인데 3문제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물리 파트다 보니까 그 부분만 잘 해결했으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제 자체는, 점수 자체는 잘 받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뭐 분석을 해봤지만 뭐 상난이도에 이제 해당되는 문제들은 그렇게 많이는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 좀 6단원 쪽에 하나가 있었고 5단원 쪽에 생명 쪽에서 조금 이제 제가 학생들 입장에서 생각해봤을 때 어려운 문제가 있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밑에 보이시는 게 이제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제 단원별 문항 분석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학생들 입장에서 좀 까다로울 만한 문제들을 이제 소개시켜주고자 하는 파트가 되는데요. 일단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14번입니다. 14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단원이죠. 5단원의 이제 유전에서 조금 어렵게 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통 문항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유전병인지를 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이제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그 유전병에 대한 정보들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게 되는데, 이 문항 같은 경우에는 유전병의 이름을 얘기를 안 해줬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입장에서 시험을 보게 되면은 좀 당황스러울 만 하거든요. 그래서 오로지 판단할 수 있는 건 가계도에 대한 유전 이동, 그 그림을 보고 이게 성염색체 유전인지 상염색체 유전인지를 빠르게 판단을 해줬어야 되는 문제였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아마 조금 시간을 좀 끌리지 않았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나머지는 이제 다 물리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20번 같은 경우에는 역학적 에너지의 이제 대표적인 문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문제를 이제 물체를 던지는 거에 대한 상황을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어야지만 문제를 접근할 수 있었다. 그래서 워낙 대표 유형이기 때문에 완전히 공부만 좀 제대로만 했다면 어렵지 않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22번이 있는데 이게 조금 응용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여기서 애를 먹었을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역학적 에너지하고 이제 관련된 문제긴 하지만 보통 이제 숫자로서 제시를 해주는 게 일반적인 난이도라고 생각을 해주신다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값을 정확한 수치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1차적으로 한번 멘붕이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미지수로 좀 표현을 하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숫자가 복잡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또 한번 2차적인 멘붕을 겪어서 조금 체감 난이도가 올라가지 않았을까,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 전반적으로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총평을 드리면 난이도 자체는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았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중학교 시험을 준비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학교에서 얘기하는 교과서에 이제 많이 적혀 있는 용어들 위주로 좀 공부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굳이 뭐 시험을 낸다면은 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디테일한 차이를 좀 낼 수 있기 때문에 용어 정리는 일단 기본적인 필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대표 유형들 같은 문제들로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은 호곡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조금 편하게 시험 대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호곡중학교 내신분석 리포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